네, 용호가 설거지를 도와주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용호가 폰을 가져갔다가 이제 폰을 줘서 방송 <laughs> 촬영 못했습니다. 오늘 학교 전도 잘하고 왔습니다.
제가 오렌지를 먹는습니다. 오렌지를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용호가 설거지를 다 해주고 갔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용호가 어, 주문해서 이렇게 토마토가 맛있게 왔습니다. 또 오늘 저녁으로 먹은 반찬인데 고추 넣고 어, 감자를 이렇게 졸였습니다.
네, 오렌지, 오렌지,
살엿도 넣고 음, 간장 또 미림까지 <laughs> 넣었습니다.
오렌지, Brix 센서 캘리포니아 오렌지.
그런데 맛이 약간 덜 짭짤하고 맛이, 간이 좀 덜 됐는데 참치액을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용호가 사준 참치액을 넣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간이 조금 부족한데 부족한 간은 참치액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곰국을, <laughs> 곰국을 그만 데워야 되는데 계속 데우고 이랬습니다. 네, 어머니 오셨는 날 해드린 거는 이렇게 몇, 음, 소고기 넣고 미역에 찹쌀 그걸 해드렸습니다. 찹쌀 수제비를 해드렸는데 쑥 찹쌀 수제비였. 네, 엄마, <laughs> 엄마 오렌지 먹으라고 주네요. 용호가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학교 전도하면서 햇볕에 서 있어서 어, 용호야, 어, 말하면 못 먹고 <laughs> 말하면 못 먹거든.
빨리 하나 먹어줘, 하나 먹어줘, 하나 빨리. 아, 하나 먹어줘, 하나 먹어줘. 내 마음이야.
용호가 <laughs> 엄마 촬영하고 있는데 이렇게
제 마음입니다.
<laughs>
어머니는 항상 이런 식으로 사랑을 표현하시곤 하였습니다. 저도 받은 어머니 사랑 보답하겠습니다. 축복합니다. 샬롬.
제가 <laughs> 용호 입에 자꾸 먹을 걸 넣어주니까 용호도 엄마에게 이렇게 넣어준다고 합니다.
사랑이 넘치는 가정입니다.
저만 먹어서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엄마, 이건 달지?
모든 분들도 맛있는 오렌지 드시고 건강하세요.
이게 단 것도 있고 안 단 것도 있고 약간 복불복이더라 이거는.
예, 지금 찾고 있는 거는 찹쌀 수제비입니다. <laughs> 예, 목사님을 다 드리려다가 <laughs> 김치 냉장고에 넣어두었습니다. 예, 목사님 맛있게 먹어서 일요일날 성경 공부하러 가는 날 목사님도 이렇게 찹쌀 수제비를 한 봉지 챙겨드리고 다 드리려고 하다가 <laughs> 또 한 번 더 끓여 먹으려고 이렇게 남겼습니다. 이만큼 반 나눠서 목사님 갖다 드리니까 목사님께서 미역 수제비 좋아하시는 거라고 잘 먹겠다고 하셨습니다. 이걸 풀어볼게요.
네, 어머님께서 토요일날 가루를 주시고 제가 익반죽해서 비빈 찹쌀 수제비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동그랗고 연한 색깔인데 이게 익으니까 쑥 색깔이 나와서 짙은 쑥 색깔이 되었습니다. 쑥색이 되었는데 제가 익반죽을 잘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새알을 많이 만들어서 또 목사님까지 대접하고 또 어머니도 간이 딱 맞다 하시면서 잘 드셨습니다. 네, 새알 수제비를 만들어서 어머니도 간이 딱 맞네, 간장으로 간했는데 집간장으로 간했는데 간이 딱 맞다고 좋아하시고 맛있게 드셨습니다. 그리고 가시고 나서도 <laughs> 계속 끓여서 먹었습니다. 네, 그때그때 먹을 만큼만 넣어야 되는데 제가 어머니 오셨다고 많이 하니까 어머니께서 음식은 조금씩 해서 먹어야지 맛있다 하고 그러셨네요. 예, 드실 때 조금씩 넣어 드시면 쫄깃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감자 조림이었습니다. <laughs> 네, 용호가 맛있게 잘 먹어줘서 감사합니다. 네, 청양고추를 넣어서 맛을 내고 또 마늘도 다져서 넣었습니다. 제주도에서 온 마늘도 다져서 넣었습니다. 네, 오늘 온 거는 용호가 주문한 토마토인데 이렇게 완숙 토마토가 맛있는 완숙 토마토가 왔습니다. 토마토 농사가 잘 되면 의사들이 다 온다고 하네요. 네, 그만큼 좋은 과일이니까 맛있게 많이 드세요. 무를 이렇게 많이 신청했는데 팔 킬로그램입니다. 팔 킬로그램인데 여덟 개가 왔네요. 둘, 넷, 여섯, <laughs> 여덟 개가 왔는데 제주도의 무가 맛있다고 해서 이렇게 용호가 무나물을 좋아해서 또 먹고 또 깍두기도 해 먹으려고 주문해서 오늘 받았습니다. 네, 어제는 저희 가정이 음, K, <laughs> 이거 보여드릴게요. 어, 케이지엠씨라는 곳에 갔습니다. 씨비엠씨라는 곳에 갔는데 창립 십오 주년 기념 예배를 드렸습니다. 비즈니스 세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한다는 주제로 이렇게 모였는데 <laughs> 엑스코에서 맛있는 뷔페도 먹고 잘 지내다 왔습니다. 이게 저희 가정 경주에서 찍은 사진입니다. 이걸 올리고 신입회원 소개도 했습니다.
왜 주는데 왜?
<laughs> 예, 씨비엠씨에서 이렇게 수건도 받고
안, 안 줘서 얼마나 잘했는데.
엄마가 이제 현우 휴대폰을 쓰더라고.
그냥 현우가 내보고 엄마 핸드폰 좀 주면 안 돼?
행주도 <laughs> 네, 행주도 색깔대로 이렇게 예쁜 행주도 받았습니다.
그래갖고 현우가 시달리갖고 나는 쪼르다가 이제 현우로 엄마가
예, 그리고 제가 삼육구 게임에서 <laughs> 잘해서 각 집사가 칠 일, 칠 해라 사 해라 하고 잘 말해줘서 이렇게 흑미밥도 선물로 받았습니다. 또 각 집사가 크게 대답을 잘해서 찬양을 잘했, 찬양 인도를 잘해서 이렇게 치킨 타올을 받았습니다.
아빠 내가 대신에 축하 대신 축복 축복 아빠 축복 드립니다.
그때 가서 또 각 집사가 그 사랑, 여보 첫 곡이 뭐였죠?
축하보다 조금 낫다. 어, 왜냐면 우리가 축하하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이 축복 이렇게 해주셔야 돼. 그리고 엄마 아빠 그리고 장로님 되는 거 큰일인데 내가 막 자꾸 비하발언 나한테 그리고 아빠 내 브롤스타즈 아예 계정을 삭제해버렸다.
찬양 인도했는 거. 여보 첫, 찬양 인도 첫 곡이 뭐였죠? 첫 곡. 그 사랑 얼마나?
아, 아예 안 한다고 이제.
제목, 제목.
내가 볼 때 난 게임 중독인 것 같아. 내가 내, 내 의지로 못 끊겠더라고 이제.
제목.
그래서 그냥 안 하려고.
그 사랑 얼마나 첫 곡으로 찬양 인도를 다섯 곡을 했습니다.
내 의지로 나는 게임을 못 끊겠어. 의지가 난 약해.
예, 각 집사가 그 들어갔는지 얼마 안 되는 신입회원인데도 찬양 인도까지 했습니다. 해서 감사했습니다. 반주를 하시는 권사님께서 대구 신학대학원의 성악가를 나오셨는데 반주도 잘하시고 또 찬양도 같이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그 권사님께서 음, 남편 되시는 분이 또 사회도 보고 재밌게 또 레크레이션도 진행해 주셨습니다.
그 기사 잘 쓰더라.
예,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예, 각 집사가 <laughs> 용호 폰을 왜 돌려줬냐고 용호에게 말하는데 그동안 폰이 없어서 방송 못했습니다. 네, 이해해 주세요. 평안한 밤 지내세요. 샬롬. 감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토마토는 별 맛없다. 나 좀 더 잘 씻어서 먹어야 돼.
왔는 게 이렇게 오렌지도 왔습니다.
어, 내, 내놔라, 이 엄마야.
<laughs> 오렌지도 왔습니다.
내가 지금 깎아 먹어야 되는데. 왜 깎아? 토마토가.
네, 행복하세요.
그 토마토 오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에 샀거든.
감사합니다. 그동안 방송 못해서 죄송합니다.
그래, 맛없더라. 그냥 색깔은 맛있어 보여.
행복하세요.
어, 색깔만 맛있어 보이더라.
행복한 봄날 지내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렌지가 맛있다.
샬롬.